반갑습니다. 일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 오늘은 구두를 처음 신어보는 숲속 친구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싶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이 영상에서 제가 구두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어서 그런 거를 알려드리려고 한다기보다는 제가 어렸을 때, 그러니까 20살 초반에 구두를 처음 신어볼 때 이런 걸 알았더라면은 아, 비교적 편하게 구두에 접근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어서 우리 숲속 친구들한테는 좀 조언을 해주고 싶었어요. 무작정 높은 구두, 그리고 디자인이나 색깔만 보고 덜컥 사버린 이후에 발이 너무 아파갖고 쓰지 못하고 애물단지가 돼버리는 구두들이 정말 많았어요. 구두의 가격대는 천차만별이죠. 비싼 구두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저렴한 구두 중에서도 자기 발에 꼭 맞는 구두가 있으면 그런 구두는 진짜 편해요. 근데 그런 구두를 찾기가 참 쉽지가 않죠. 구두 가게에 갖고 그 자리에서 발에 맞는지 신어보고 몇 번 서보고 뚜벅뚜벅뚜벅 걸어보고서는 내 발에 맞는지 안 맞는지 솔직히 알 수가 없어요. 하루 정도는 신어봐야지 알 수 있어요. 신고 돌아다니고 계단도 올라보고 오르막길 내리막길 다 디뎌봐야지 아, 이게 내 발에 편한 높이구나, 편한 디자인이구나 라는 걸 정도를 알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발 모양이야 사람마다 가진 것들이 다 제각기여가지고 이제 일일이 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당연히 한계가 있겠지만 그런 거 말고 처음 구두를 신는 분들이 그래도 비교적 발이 아프지 않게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디자인, 높이가 어떤 것인지 제가 가지고 있는 구두들을 보여드리면서 좀 그냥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러면은 제 구두를 몇 켤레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더 드려볼게요. 사실 제가 20살 초반에 어렸을 때 무턱대고 산 신발들은 다 처분한 지 오래예요. 그때 제 용돈으로 살 수 있었던 구두들이 얼마나 값어치가 있었겠어요. 저렴한 구두 몇 번 사서 신어보고 떨어지면은 버리고 약간 이런 식이었었거든요. 딱 두 개 살아남은 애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산 구두인데 유일하게 살아남은 애 둘인데요. 공통점은 굽 높이가 무시무시합니다. 이게 카메라상으로 잘 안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뒷굽 높이가 12cm 정도 되고 이것도 거의 비슷합니다. 둘 다 한 12cm, 11cm 왔다 갔다 해요. 무시무시한 높이죠? 아, 저렇게 높은 거 어떻게 신냐, 진짜 발목 나가는 거 아니냐 싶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이거는 버리지 않고 지금까지 계속 신고 있는 게 봐봐요. 이 샌들은 뒤에가 이렇게 다 너덜너덜한데도 아직도 안 버리고 신어요. 여름이면 잘 신어요. 어떻게 신을 수 있냐면은 앞굽이 무시무시하게 높죠? 여기를 가보시라고 해요. 이 가보시 굽이 높으니까 사실상 뒷굽이 아무리 높다 해도 가보시가 3, 4cm 되니까 뒷굽은 7, 8cm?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디자인을 보시면 둘 다 발목을 잡아주는 애들이에요. 발목을 잡아주는 디자인들은 좀 높아도 어느 정도 내 몸을 지탱을 해줍니다. 꼭 높은 굽을 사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발목을 잡아주는 디자인에 가보시가 꼭 있는 걸로 사기를 추천을 해요. 이거는 여름에 진짜 잘 신는데 이제 발등을 보여주는 시원한 디자인이어서 이거는 크기도 무시무시하고 약간 답답해 보이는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이거 신으면은 무기장착한 것 같아 보이거든요. 실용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사실 얘는. 얘를 검은색으로 염색할까 좀 생각 중이에요. 색깔, 노란색 참 좋아하는 색깔이긴 한데 좀 튀어요. 제 옷에 매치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도 저 이거 신고 뛰어다닐 수도 있어요. <laughs> 그만큼 그렇게 굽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발이 불편한 게 아니에요. 굽이 높아도 디자인에 따라서 신고 뛰어다닐 수 있는 정도까지 됩니다. 좀 곁다리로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플랫도 되게 많이 신었어요. 이 레이스 슈즈는 진짜 많이 신어가지고 한 3켤레 계속 사서 신었어요. 이게 앞굽이 떨어지거든요. 신다 보면은 천 원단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거 정말 많이 신고, 이거는 르버니블루? 그 브랜드에서 샀었던 가죽 신발이었는데 편해요. 색깔도 산뜻하고 여름에 좀 잘 어울려요. 이것도 예쁜데 이것도 플랫인데 굽이 아예 없는 메리제인, 발목을 감싸는 메리제인 디자인에 이게 앞코가 뾰족한 거야. 제가 한참 빠졌을 때 완전 뿅 가지고 샀었어요. 근데 조금 불편해요, 사실. 제가 발가락이 좀 퍼진 발이어가지고 이렇게 뾰족한 굽을 신으면은 좀 아파요. 자기 발 모양이 중요한 거겠죠? 이것도 색도 예쁘고 이건 엄마가 사주셨었는데 확실히 합성 피혁보다는 가죽 신발들이 좀 더 부드럽게 발에 잘 맞춰지는 것 같아요. 제가 느낌이 그러긴 한데 가죽 신발을 좀 선호하는 이유가 그래요. 이렇게 하고 중간에 과도기 때 샀었던 구두. 베이직한 디자인이에요. 얘가 오래 신고 돌아다니지는 못하지만 좀 째매고 싶을 때, 늘씬한 기럭지처럼 보이고 싶을 때 좀 무난한 디자인으로 자주 신었었어요. 이거는 지금도 자주 신고요. 이건 굽이 높아도 별로 부담스러워 보이는 모양은 아니에요. 이게 과도기 때 아직도 높은 굽을 버리지 못했을 때 구두는 높아야 돼 라고 생각했었을 때 산 거예요. 이것도 적당히 발목을 잡아주기는 한데 아까 노란 구두보다는 이렇게 발목까지 높이 올라오지는 않죠? 저는 발이 좀 이렇게 많이 아파서 구두를 신을 때 스타킹보다는 양말을 신는 편이에요. 스타킹은 좀 미끄러져서 발바닥이 좀 타는 듯이 아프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도 이제 구두를 신을 때 주로 양말을 좀 신는 편인데 스타킹을 신었다 해도 스타킹 위에 양말을 신고 또 구두를 신어요. 양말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들을 좀 좋아해요. 구두가 끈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양말이 좀 비교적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까 노란 구두도 이런 거랑 비슷한 디자인이었죠?
그 이후에는 점점 제가 비싼 구두가 신고 싶다라는 마음이 좀 생겼었어요. 좀 좋은 구두, 막 백화점 브랜드의 가죽 구두 이런 거를 신고 싶어 했었고, 제 돈으로 사지는 못하고 엄마가 사주신 거를 하나씩 이제 모았었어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굽은 좀 높지만 아까보다는 그래도 많이 낮아졌죠. 이것도 살짝 앞에 가보시가 있기는 해요. 근데 이게 높다고 해도 발목을 잡아주기 때문에 이것도 발목이 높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오는 구두들을 보시면 다 디자인 비슷한데 싶으실 거예요. 맞아요. <laughs> 이게 사람 취향이 보이는 거죠. 근데 확실하게 그래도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구두 신을 때 아직 발목이 휘청거리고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발목까지 올라오는 거를 잡아주는 거를 신으시는 게 진짜 편하기는 해요. 이걸로 처음 입문을 시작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요, 진짜로. 근데 이제 제가 좀 아쉬운 거는 발에 꼭 맞게 샀었으면 좋았을 텐데 제 발이 약간 커요. 발에 약간 큰 구두가 진짜 신기가 불편한 게 뭐냐면은 서 있었을 때 경사로에 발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발이 좀 헐렁한 신발에서 이렇게 계속 미끌려요. 신발 안에서. 그러면서 발바닥이 진짜 타는 듯이 아파요. 이거 신을 때에는 정말 두꺼운 양말을 한 두 겹 정도 신고 신어요. 그리고 뭔가 좀 버클이 너무 많아가지고 얘는 너무 강렬해. 얘 어느 순간부터 얘는 사놓고 잘 안 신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제가 아끼는 구두이기도 하고 정말 비싼 구두이기도 하고 브랜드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엄마 따라서 백화점 갔다가 엄마가 사주셨는데 굽 높이가 많이 낮아졌죠? 여전히 높기는 하지만 디자인들이 다 거기서 거기는. 근데 내 눈에는 다른, 제 눈에는 다를 수도 있지만 저는 진짜 이거 좋아하는 구두예요. 그리고 아끼는 구두예요. 태슬도 달려있고 무엇보다 색이 되게 예뻐. 점점 이제 굽이 낮아지면서 이승인이 나이를 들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근데 이제 이때부터 좀 느낀 게, 아, 구두가 무작정 높다고 해서 다리가 길어 보이는 게 아니고 내가 예뻐 보이는 게 아니라는 걸 좀 알았어요. 낮은 굽의 구두여도 충분히 네 다리 모양이나 선을 보정해 주더라고요. 비슷한 모양의 구두 같죠? 아, 왜 이렇게 나이 들수록 계속 칙칙한 것만 하냐. 근데 이런 것들이 손이 많이 가서 일단은 저는 채도가 낮고 좀 어두운 계열의 구두를 사야지 가지고 있는 옷들에 적당하게 매치하기가 좀 편해요. 그러니까 첫 구두는 너무 걔 혼자서 화려하고 독특하고 튀는 애 말고 여기 좀 얘만 봤을 때는 좀 심심하고 별로 예뻐 보이지 않는 애들, 튀지 않는 애들을 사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구두도 이제 가죽 구두인데 제가 좋아했었던 그 구두 모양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지만 끈이 없는 형식이죠. 그리고 다른 구두들은 다 지퍼가 있었는데 얘는 지퍼가 없이 앞부분이 고무줄로 돼 있어요, 여기가.
그리고 이 신발이 정말 편한 이유는 굽이 고무예요. 이 고무 굽이 왜 이렇게 편한지 모르겠어. 정말 편해요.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걸까? 혼자 쿠션감이 다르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뭐 본인 돈으로 할 수도 있지만 뭐 엄마 찬스 이런 걸로 엄마가 구두를 하나 사주겠다 라고 해주신다면은 이렇게 고무 굽으로 돼 있는 거 사는 거 진짜 추천해요. 굽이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제 구두를 딱 보여드리는데 첫 구두는 이런 걸 사셨으면 좋겠어요 하는 거는 뭐 앞코, 둥근 코를 하든 뾰족한 코를 하든 이거는 본인 취향이지만 일단 보시면은 검은색이죠. 검은색에 광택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소재가 좀 딱딱하지 않고 말랑말랑해. 말랑말랑한 상태에서 제 발을 고려했었을 때 여기가 좀 볼이 넓어요. 제가 볼이 넓은 발이어가지고 볼이 넓길래 이런 걸 샀고 볼이 넓으면 좀 편한 것 같아요. 굽 높이 이 정도가 적당하다 생각해요. 5cm에서 6cm. 첫 구두는. 전 이 구두가 5cm인데도 앞에 가보시가 1cm 정도 있거든요. 이런 구두. 첫 구두는 이렇게 무난한 구두를 샀으면 좋겠어요. 아주 아주 무난하죠? 굽 높이도 너무 높은 거 사지 말고. 어린 친구들이 생각하기에 너무 낮은 굽은 아줌마나 할머니처럼 보이지 않나라고 싶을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너네들 예뻐 보인다고 높은 굽 샀다가 진짜 신지도 못하고 질질 끌고 다니는 경우가 허다할 거예요. 너네들이라고 해놓고 존댓말로 마무리했네? <laughs> 미안해요. 신었을 때 다리 라인이 예뻐 보이는 거는 이거나 높은 거나 별로 차이 없어요. 그리고 또 실제로 보기에도 너무 높은 굽은 부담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구두들을 좀 보여드렸어요. 뭐 착용한 것도 보여드리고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조언은 그래도 다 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을 됐기를 바라고 우리는 또 다음 보통날에 뵙도록 해요. 다들 좋은 날 되세요. 안녕! 아휴.